남주혁, 이성경 씨가 열애 사실을 인정하면서 두 사람의 SNS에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이들의 SNS를 지켜본 네티즌 수사대 역시 이미 남주혁, 이성경 씨의 열애 사실을 짐작하고 있었다는 후문입니다. 스타의 열애 사실을 미리 눈치챌 수 있는 SNS 속 열애 징후, 방송인 서현명 씨와 이야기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예톡톡톡의 서현명입니다.
네, 남주혁, 이성경 씨가 열애 사실을 인정하면서 공개 커플로 거듭이 났어요. 네, 어떻게 연인으로 발전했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난 24일이죠. 연기자 겸 모델이죠. 이제 이성경 씨와 남주혁 씨가 열애설이 불거졌는데요. 열애설 보도 이후 9시간 만에 두 분의 소속사를 통해서 5개월째 사랑을 키워가고 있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모델 출신인 남주혁, 이성경 씨는 모델 시절부터 절친한 사이로 알려졌는데요. 커플 화보로도 두 사람을 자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후 연기자로 데뷔하면서 모델 출신 연기자라는 공감대가 형성됐고 또 소속사도 같아지면서 더욱 돈독한 사이가 됐다고 하는데요. 이후 드라마 치즈 인 더 트랩, 역도요정 김복주까지 연이어 같은 드라마에 출연하며 관계가 발전한 듯합니다.
네, 두 사람의 연인 선언 후에 드라마 역도요정 김복주 속 두 사람의 모습이 다시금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드라마 촬영장에서도 화기애애했다고 해요.
맞습니다. 이성경 씨와 남주혁 씨는 역도요정 김복주 이전에 그리고 드라마 치즈 인 더 트랩에도 동반 출연한 적이 있는데요. 그러나 드라마 치즈 인 더 트랩에서는 두 분이 만나는 씬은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역도요정 김복주에서는 달랐죠. 드라마 시작부터 커플이 될 것을 예고한 두 사람은 실제 연인을 방불케 하는 알콩달콩한 커플 연기를 펼쳤는데요. 드라마를 보신 많은 분들도 눈치채셨겠지만 극중 남주혁, 이성경 씨가 주고받는 눈빛에서 진심이 느껴지더라고요. 아마 이때부터 두 사람은 사랑을 숨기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드라마 종영 이후에도 남주혁, 이성경 씨 사이를 의심하는 이들이 많았는데요. 그때마다 두 사람은 친한 사이라며 부인했죠. 아직 두 분 다 나이도 어리고 배우로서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열애를 인정하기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드라마 속 모습뿐만 아니라 남주혁, 이성경 씨의 SNS를 보며 연인 사이가 아닐까 의심한 팬들도 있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성경 씨랑 남주혁 씨 열애설이 났을 때 많은 팬들은 이미 짐작하고 있었기 때문에 크게 놀랍지 않은 듯 했습니다. 이미 두 사람의 SNS에는 핑크빛 기류가 흐르고 있었는데요. 특히 이성경 씨가 SNS에 영국 락밴드 콜드플레이 내한 인증사진을 올렸다 금세 삭제한 적이 있었죠. 당시 사진 속에 있던 남성의 인상착의가 남주혁 씨와 비슷하다며 함께 공연을 보러 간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있었고요. 공연장에 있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두 사람의 열애설이 일파만파 번져나갔습니다.
남주혁 씨도 SNS에 복준형 forever라는 글과 함께 이성경 씨와 다정하게 찍은 사진을 올리기도 했었는데요. 워낙 드라마 커플로도 많은 사랑을 받은 두 사람이라 열애 공개 전부터 알게 모르게 남주혁, 이성경 씨의 진짜 연애를 응원하는 팬들도 꽤 있었습니다.
네, 이래서 팬들 사이에서는 럽스타그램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네.
네, 열애 공개 후에 이 두 사람의 SNS는 어떤 모습이었나요?
열애 보도 이후 남주혁, 이성경 씨 SNS에는 이미 많은 분들이 지지를 해주는 응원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후에 이성경 씨는 아무런 게시물을 올리지 않은 반면 남주혁 씨는 열애설 이후 사진을 한 장 게시했습니다. 모델 포스 풍기는 뒷모습에 어디론가 떠나는 듯한 의미심장한 사진을 올렸는데요. 게시글에는 많은 팬들의 축하의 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열애설 이후 두 사람의 앞으로 행보에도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현재 남주혁 씨는 드라마 하백의 신부 2017 촬영에 한창인 것으로 알려졌고요. 이성경 씨는 영화 러브슬링 출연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네, 남주혁, 이성경 씨 커플처럼 많은 스타들이 SNS를 통해 열애 징후가 발견되기도 하는데요. 네, 또 열애 중이 아닌가 하는 의혹을 받기도 하는데 자세히 짚어주시죠.
네, 맞습니다. 최근이었죠. 지드래곤 씨와 설리 씨가 또 열애설에 불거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도 바로 SNS에 올린 사진 때문이었는데요. 비슷한 반지를 착용하고 있는 사진이나 따로 게시글을 올렸지만 비슷한 시간대에 같은 비행기에 있는 것 같은 사진들 때문에 이들의 SNS를 본 팬들은 둘의 열애를 의심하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지금은 연예계 대표 인꼬부부 자리를 꿰찬 김무열, 윤승아 씨 부부도 SNS 때문에 열애 사실이 발각됐죠. 두 사람은 각자의 SNS에 같은 공간에서 찍은 사진을 올리며 럽스타그램을 꾸려왔는데요. 따로 찍은 사진이라고 해서 네티즌 수사대의 의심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결정적으로 김무열 씨가 올린 SNS의 메시지가 이들의 열애를 인정케 했는데요. 당시 김무열 씨는 윤승아 씨에 대한 구구절절한 마음을 SNS에 올렸다 비처럼 삭제했지만 이미 인터넷상에 파다하게 퍼졌고 결국 두 사람은 열애 사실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3년차 부부로 럽스타그램을 이어오고 있죠. 스타의 열애 사실이 궁금하다면 그분들의 SNS를 눈 크게 뜨고 관찰해봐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기와 사랑은 감출 수 없다고 하죠. 스타의 SNS 속 열애의 징후 역시 이를 오랫동안 지켜봐온 팬들에겐 초기옥이 마련이라고 하는데요. 남주혁, 이성경 씨의 SNS 역시 그랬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두 분 축하드리고요. 예쁜 사랑 키워나가시길 바랄게요. 오늘 이야기 여기서 줄일게요. 서현명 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